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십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입니다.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나로 강건케 하여 가로되 은총을 크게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가로되 내 주께서 나로 힘이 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아멘. 오늘 저녁에 은혜 받을 말씀의 제목은 큰 은총을 입은 종. 큰 은총을 입은 종. 오늘 다니엘은 큰 은총을 입은 사람이라고 인정받았습니다. 아멘. 다니엘이 큰 은총을 받은 사람, 은총을 크게 받은 사람이요. 이렇게 은총을 크게 받은 사람이요. 우리도 은총을 크게 받은 종이요. 그래서 오늘 큰 은총을 입은 종으로 살아갑시다. 자, 큰 은총을 입은 다니엘에게 제일 먼저 명령하신 게 뭐냐? 두려워하지 마라. 큰 은총을 입은 종은 두려움이 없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 명령어를 썼어요. 가끔 제가 명령어 얘기를 하는데 십구 절 가로되 은총을 크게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두려워하지 말라.
딱 명령어예요. 그럼 우리도 오늘 저녁에 다니엘같이 큰 은총을 입으면 무엇 없이 살아. 두려움이 없이 살아야 돼. 두려움이 없는 사람. 아멘. 자, 은총 입은 사람은 두려움이 없는데 다니엘서 십 장 십이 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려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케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들으신 바 되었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로 인하여 왔느니라. 아멘.
다니엘아, 무엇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오늘 저녁에 우리가 다니엘같이 큰 은총을 입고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이 이루어지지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 여러 곳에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아멘. 사사기 육 장 이십삼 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자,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은 마지막 때에 약속 있는 종에게 무엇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사사기 육 장 이십삼 절은 뭐라고요? 여호와 살롬 기도원에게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다시 한번 읽어봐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게 두려움이 없어야 합니다. 그래서 제게도 여러분에게도 아직도 남아있는 두려움이 있다면 오늘 이 명령어대로 두려워하지 말라 명령어예요. 이 말씀이 우리 심령에 우리 삶 속에 이루어져서 어떤 두려움도 없는 그런 은혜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려움이 없어야 은총을 입은 증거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육 절에서 예수님도 두려워하지 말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끝은 아직 아니니라. 아멘.
할렐루야. 뭐 두려워하지 마라. 난리의 소문을 들어도 두려워하지 마라. 뭔 입은 사람, 은총을 크게 받은 사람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두려움이 없는 은총 입은 종 나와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사야 사십일 장 십삼 절로 십오 절에도 새 타작 기계로 쓰여질 종에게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하나님이 도와주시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니라. 보라, 내가 너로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 기계를 삼으리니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로 겨같게 할 것이라. 아멘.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아멘. 그래서 오늘 큰 은총을 입은 종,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마라. 자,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들이 무엇이든지 영적인 것이나 육적인 것이나 때로는 어떤 질병까지도 오늘 다 두려움이 사라져서, 자, 본문으로 다시 와보면 첫 마디가 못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그래놓고 두려움이 없어지니까 두 번째 뭐예요? 평안하라.
평안하라. 자, 평안입니다. 평안. 부활하신 예수가, 부활하신 예수가 무덤을 보러 온 여자들에게 제일 첫 마디가 뭐예요? 평안하라요. 평안하라. 할렐루야. 십구 절 가로되 은총을 크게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평안. 두려움이 물러가면 저절로 평안해지게 돼 있어요. 그걸 사사기에서는 사사기 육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 살롬이라고. 여호와 살롬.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단을 쌓고 이름을 여호와 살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아멘.
여호와 살롬. 살롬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입니다. 여호와는 평강이시라. 여호와는 평강. 자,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나 평안입니다. 마귀의 역사는 언제나 불안과 공포를 가져다 줍니다. 불안과 공포를 가져다 줘요. 자, 잘 보세요. 교회는, 교회는 아무리 어두운 밤에 와도 교회는 들어올 때 두렵지가 않고 평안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그래요. 근데 공동묘지는요, 밤에 찾아가는 사람도 없겠지만 거기는 낮에도 왠지 썰렁한데, 낮에도 왠지 썰렁해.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평안, 마귀 역사는 불안과 공포. 할렐루야. 그래서 은총을 입은 사람에게 두려움이 물러가면서 오는 게 뭐냐? 평안입니다.
여호와 살롬, 여호와는 평강. 아멘. 그래서 우리들 마음속에 두려움이 사라지고 평강이 우리 심령을 지배하고 우리 가정도 평강이 지배해야 돼. 그래서 오늘 은총을 입은 종에게 주시는 두 번째 축복이 평안함이에요. 그래서 예수님도 부활하신 후에 첫 마디가 평안하뇨. 평안보다 더 큰 은혜는 없어요. 우리가 중생해 보신 분들은 중생하고 할 때 회개하고 은혜를 받았을 때 정말 평안했거든요. 그 평안이 우리에게만 있으면 무슨 일이 있어도 걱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도 두려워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이건 전부 명령어예요. 평안하라. 명령어. 그래서 이 명령, 여호와의 말씀의 명령같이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아멘. 세 번째, 강건하라. 또 한 번 더, 강건하라. 여기서 다른 건 딱 명령을 한 번씩밖에 안 썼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한 번씩 사용했죠. 근데 강건하라는 두 번 합니다. 강건하라, 강건하라. 할렐루야. 이 강건하라를 두 번 쓴 이유가 뭐냐? 첫째, 영적으로 강건하라. 영적으로 강건해져야 돼. 자, 영적으로 병들지 말라는 뜻이에요. 아멘. 영적으로 병들지 않고 영적으로도 강건해야 돼요. 음? 믿음이 병들지 않아야 돼. 기도하기 싫은 병, 예배드리기 싫은 병, 헌금하기 싫은 병, 교회 출석하기 싫은 병, 이건 아주 무서운 병이에요. 그건 영적으로 병들은 거예요. 영적으로 병들은.
예배 시간이 막 지루하게 느껴진다. 병들은 거예요, 병들은. 아무리 예배를 길게 드려도 아유, 조금 더 드렸으면 좋겠다. 찬양을 끝내면 아유, 한 번 더 불렀으면 좋겠다. 저는 은혜 받고 제일 먼저 그런 마음을 하나님 주셨어요. 찬양을 해도 해도 더 하고 싶고, 예배를 드려도 드려도 더 드리고 싶고. 그래서 영적으로 강건해서 영적으로 병들지 않아야 돼. 아멘. 영적으로 병들지 않아요. 영적인 병이 무서운 병이에요. 기도하기 싫은 병, 예배 드리기 싫은 병, 교회 오기 싫은 병, 이건 아주 심각한 병이에요. 그래서 오늘 은총을 크게 받은 다니엘에게 뭐다라? 강건하라. 영적으로 강건해라. 또 그 다음은 육적으로, 육적으로도 강건하라. 중환자실에 가서 산소 마스크 쓰고 누워서, 누워서 막 기도할 수 있겠어요? 예배 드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우리가 육적으로도 연약함과 질병이 따라오면 영적인 이 은혜도 감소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도 육도 다 강건해야 돼. 그래서 강건하라 두 번. 영적으로 강건하라. 육적으로도 강건해라. 그래서 강건하라, 강건하라 두 번 하는 거예요. 또 다니엘한테는 하나님이 특별히 이렇게 강건하라고 한 게 뭐냐? 어, 다니엘은 가끔 하나님이 보여주는 어떤 이상이나 계시를 보면 아파 누웠어, 아파 누웠어. 아파 누웠다는 그런 데가 한 두 번 정도 나오는데, 네. 아파 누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계시를 받게 되면 아파올 때도 있는 거예요. 하박국을, 하박국 삼 장에 보면 막 이 창자가 막 틀린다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자, 오늘 저녁에 큰 은총을 입은 종, 영적으로 강건하라, 육적으로까지 강건해야 돼. 그래서 육적으로도 병들지 않아야 돼. 내 믿음을 지키는데 건강도 한몫이에요. 몸이 자꾸 아프면 마음도 약해지고 믿음도 약해지는 거예요. 또 연세가 자꾸 들어서 나이가 들어가면 나이 먹었으면 더, 더 담대해야 되는데 약해지고 두려워지고 염려되고 그러는 것. 그래서 오늘 큰 은총을 입은 종은 강건하라고 두 번이나, 두 번이나. 그래서 오늘 저녁에 이 말씀을 증거하는 것, 이 말씀 붙들고 강건함을 기도하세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십구 절 다시 한번 읽어봐요.
가로되 은총을 크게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가로되 내 주께서 나로 힘이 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아멘.
힘이 나게 하신다. 우리가 힘이 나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힘이 나게도 하시는. 할렐루야. 그걸 이사야 사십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일 절에서는 그걸 새 힘이라고 합니다. 새 힘. 오늘 새 힘이 나게 하신다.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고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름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아멘.
그전에는 우리가 보통 여름 날씨라고 하면 이십팔 도에서 삼십이 도, 많이 올라가도 삼십이 도, 삼십삼 도 이런 막, 막 이렇다고 하는데, 삼십이 도, 삼 도는 이제는 온도도 아니야.
자, 그러니까 막 지치죠. 지치죠. 그래서 더위에 하도 지치니까 하나님 새 힘 주시는 거예요. 힘이 나게 하신다. 우리는 힘이 나야 돼. 자, 힘은 어떤 힘이냐? 제일 중요한 게 말씀의 힘이에요. 여러분, 말씀의 힘이 있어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말씀의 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느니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 상관하시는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자, 말씀의 힘. 이제는 어떤 말씀의 힘? 네, 될 일의 말씀의 힘. 지난 이천 년 동안은 된 일의 말씀의 힘. 이제는 될 일의 말씀의 힘. 그 다음에 믿음의 힘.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아멘.
아멘. 말씀의 힘은 우리에게 믿음의 힘을 가져다 줍니다. 말씀을 받으면 그 말씀이 우리에게 믿음의 힘을 가져다 주는 거예요. 그 다음 은혜의 힘. 은혜의 힘을 받아야 돼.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은혜에도 힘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은혜가 오면 눈물도 나고 회개도 나오고 기도도 나오고 담대함도 생기고, 이건 어디로부터 오는 힘? 은혜로부터 오는 힘이에요. 할렐루야. 기도의 힘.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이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저가 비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아니오고 다시 기도한즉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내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지만 하나님이 다니엘과 함께 해주고 다니엘에게 큰 은총을 입혀주니까 다니엘이 두려움이 없어요. 왕도 두렵지 않고 또요 사자굴도 두렵지 않아요. 두려움이 없는 다니엘에게는 사자굴 안에서도 평안해. 사자굴 안에서도 평안. 그리고 다니엘을 하나님이 강건하게 하고 힘이 나게 하셔. 다니엘에게 힘을 주신 하나님, 오늘 밤 우리에게도 힘을 주시라. 말씀에 힘을 주시라. 믿음의 힘을 주시라. 은혜의 힘을 주시라. 기도의 힘을 주시라. 새 힘을 주시라. 기도드립니다. 일천 번째 특별감사예물 드렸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다니엘에게 큰 은총을 입혀주신 것 같이 우리에게도 큰 은총을 입히사 두려움이 사라지고 평안하게 하시고 강건하고 강건하게 하시고 힘이 나게 하셔서 은총을 입은 표적과 증거를 주시옵소서. 이 저녁에도 드려진 물질 위에 더 큰 복을 주시옵소서. 오늘 밤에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 큰 은총을 입혀 주셔서 오늘 성경 말씀대로의 은총을 입혀 주실 걸 믿사옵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